저는 이제 이 아무래도 이 식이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어쨌든 내가 이 다이어트만 성공하면 돼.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뭔가 감정보다는 다른 걸로 그걸 풀어가려는 기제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그걸 감정의 문제로 이렇게 설명할 때 그거를 잘 받아들이실지 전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막 하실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게 정말 치료의 포인트인데 질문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식이장애 증상이 다이어트 문제에 이렇게 덮여있다 보니까 포기하기를 되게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도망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많은 경우 이제 제가 잘못된 다이어트 문제 그리고 식이장애 증상이 당신의 내면의 고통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진짜 많이 치료법 이것저것 되게 많이 <laughs> 공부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지금 기법은 신체 중심으로 많이 이제 그걸 접근하고 있어요.
음. 네.
왜 그러냐면 이게 감정이 압도될 때는 이 몸에서 뭔가 이렇게 압도된 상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성이 그때는 발동하지 못해요.
음.
이성이 그냥 아예 꺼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심리교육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제가 앞에 말했던 그런 자기 모니터링지 같이 쓰게 하면서 이제 타겟을 잡아요.
음.
그러니까 그걸 프레임을 정한다고 하는데, 그 프레임을 정할 때는 증상과 연관돼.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지금 다이어트에 몰두되어 있고 이 음식을 먹어서 망했다라고 생각해서 보통은 이제 우울함으로 가거나 불안으로 많이 빠지시는데, 그 타겟을 잘 잡아서 그걸로 이제 신체 접근으로 많이 들어가요.
음. 음.
그래서 그 이제 몸으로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감정도 나오고 옛날의 기억도 나오고, 근데 또 이제 바로 또 이제 그런 트라우마 작업으로 가면 또 압도되시기 때문에 초반에 자기 몸과 이제 결부시켜서 안정화 작업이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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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원을 많이 강화하는 그런 작업을, 쉽게 말해서 너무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 지금 많이 압도되어 계시니까 균형을 좀 맞추기 위해서 긍정적인 자원을 좀 많이 개발하고 그거를 이제 몸에서 경험하고 이런 거를 좀 많이 작업을 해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나의 몸의 외관상에 보이는 어떤 그 부정적인 바디 이미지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몸의 감각이 무슨 감각을 느끼는지, 내가 불안할 때 내 심장이 어떻게 뛰는지, 내 호흡이 어떻게 쉬는지 이런 거를 정말 처음 느껴보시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느끼곤 있었지만 자각을 하고 주의를 기울이시지 못하신다라는 거죠.
<laughs> 자각을 전혀 못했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계속 거기에 초점을 두고 몸에서 어떤 감각이 느껴지는지를 알아차리는 연습부터 가서 그 몸이 어떤 감정을 말해주고 있는지 그렇게 이제 가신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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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참 제가 궁금한 게 참 많아요. 그래서 몇 가지 조금 더 <laughs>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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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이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여성분들을 많이 뵀어요.
여성분들 더 많죠, 압도적으로.
네.
예, 예, 예.
그래서 남성분들은 사실 이제 전해 듣기만 했지 직접적으로 만난 경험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예, 예.
실제로 남성분들이 오시는지도 궁금하고 오신다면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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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네, 네, 네. 남자분들이 식이장애가 있어요. 있는데 솔직히 치료 세팅으로 잘 오지 않으세요.
네.
섭식 문제의 대다수가 여성분들이기도 하지만 치료 기관으로 오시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만나본 남자분들 손에 꼽긴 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제가 식이장애 치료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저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이분이 남성이니까, 그리고 남자 청소년이니까 거기서 오는 뭔가 다른 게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근데 지금 제가 상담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다르지 않다. <laughs> 인간으로서 겪는, 그러니까 식이장애가 겪는 어떤 루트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기본적인 어떤 비슷한 역동이 있는데 그거는 거의 다 비슷하고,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점은 남자 청소년이나 남자 성인도 이제 그 남자한테 기대하는 몸의 기준이 있잖아요.
네. 음.
여자는 어떤 마른 몸을 사회적으로 선호한다면 남자는 이렇게 뭔가 근육질, 근육이 적당히 있는 슬림한 어떤 사회적인 남자한테 원하는 몸이 있잖아요.
음. 네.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식이장애 증상으로 많이 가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남성이지만 여성성이 조금 더 강한 분들, 제가 느낀 걸로는 좀 섬세하고 좀 더 예민하고, 그래서 그 남자들만의 어떤 사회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뭔가 푼다든가 남자들하고 뭔가 이렇게 어울리면서 뭔가 게임을 한다든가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특징이 좀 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궁금했던 부분이, 저는 제가 이제 만나 뵙게 되는 분들은 거식보다는 폭식 관련된 문제를 많이 호소를 하셨어요.
네네네. 네. 네. 아, 예, 예, 네네네네네.
그래서 폭식 관련한 메커니즘을 좀 설명해 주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 비율이 폭식인 분들이 좀 더 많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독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아, 네네네. 그냥 제거 행동이 없는 그냥 정말 절식만 하는 거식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치료에 대해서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음.
본인이 낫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치료 세팅 안으로 들어오는 그 사례의 숫자가 적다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정말 거식증이 심한 분들 보면은 너무 심리적인 거 찾아나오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천천히 속도를 가지고 결국엔 자기 내면을 봐야 그게 좋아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못 견뎌 하세요. 너무 약하고 어쨌든 그 거식을 유지하는 목적이 또 2차적인 이득이 있기 때문에 낫는 걸 별로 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는 숫자가 좀 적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은 처음에는 거식증으로 출발했다가 나중에는 못 견뎌요.
음.
몸에서 이 굶는 거를 못 견디잖아요. 몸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거식증에서 폭식증으로 옮겨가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이제 폭식증으로 가서 다시 거식증으로 가기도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이 거식증과 폭식증은 물론 이게 뭐, 네, 이렇게 뭔가 왔다 갔다, 이렇게 진단을 분류하지만 이거는 임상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치료도 어쨌든 조금 힘이 있어야 오시잖아요.
음. 중복이 되는 경우가 많나 봐요. 네. 음.
본인이 조금 힘이 있어야 오시는데 적당히 뭔가 폭식을 하면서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치료를 많이 받으러 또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또 힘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음. 음.
근데 어쨌든 폭식의 기전은 식욕을 굉장히 눌러서 나오는 신체적인 폭식이라고 제가 설명을 하는데, 그러니까 끼니를 잘 챙겨 먹지 않고, 그리고 몸에서 필요한 칼로리가 있잖아요.
음.
기초 대사량 유지해야 되고 내 몸 하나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기본적인 섭취해야 될 그 영양분이 있는데 그거를 다 안 드시거든요.
음.
그래서 몸에서 생리적인 어떤 반응으로 폭식이 나오는 건데 이거를 또 많이 또 본인 스스로 되게 비난을 많이 하세요. 그거 내가 못 참고 먹었구나. 근데 그래서 그거 증상과 또 이제 내면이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폭식증이 있기 이전에 갖고 있었던 어떤 내면의 어떤 상처들이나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트라우마들이. 그것이 같이 이제 올라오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거예요. 증상과 내면과 같이 또 영향을 주고받고, 그러면서 또 제거 행동으로 가고, 이렇게 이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그 폭식이라는 게 신체적으로 사실 자연스러운 반응임을 또 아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쵸. 그럼요. 그거를 거의 또 모르세요. 네.
비난을 많이 하시게 되시고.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질문을 더 드려보려 하는데 책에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해요.
아, 네네네네. 예, 네네, 네.
우선은 지금 이제 이 책을 제가 처음 이제 봤으니까 이 책을 쓰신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처음에 제 책이, 첫 책이 폭식증 워크북이었어요.
그 전에도 또 책을 쓰셨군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그때 책을 쓸 때는 정말 정보가 없었어요. 식이장애 책도 거의 없었고 자가치료라는 것도 거의 없었어요. 근데 그건 제가 이제 집단 상담을 하면서 실제 제가 했던 거를 이제 옮긴 거였거든요. 조금 더 보완해서. 그래서 그 책을 통해서 이제 정말 많이 도움 받았다, 이런 또 이렇게 격려 메시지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제 치료하시는 분들도 그 책을 보시고 조금 아웃라인 좀 잡은 것 같아.
네.
근데 아쉬운 게 이제 그거는 어쨌든 자가치료 워크북이기 때문에 어떤 사례 중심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상담의 문턱까지, 치료의 문턱까지 오기까지는 너무 이게 또 문턱이 너무 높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저희 출판해주신 에디토리에서 <laughs> 대표님하고 또 연이 닿아서 이번에는 조금 더 이제 대중한테 다가갈 수 있는, 식이장애가 무엇이고 정말 사례 좀 중심으로 좀 편안하게 이렇게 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좀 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좀 쓰게 됐죠.
네. 네. 저도 이제 어떤 콘텐츠를 준비할 때 관련된 책을 되게 많이 읽어보는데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아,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잘 쓰여져 있고 혹시 이제 이런 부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궁금한 거는 이제 다음 책 계획도 혹시 있으신지.
네. 아, 네네네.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떤 게 좀 다른지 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책을 은근히 또 부모님들이 많이 보셨더라고요. 나의 식사에는 감정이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많이 보시고 저한테 역으로 요청을 하셨어요.
네.
부모 교육서가 없다. 그래서 부모를 위한 강의를 안 하냐. 저한테 이제 역으로 많이 요청을 주셨고, 근데 제가 1인 상담센터다 보니까 이 상담에 이제 너무 치여가지고 이제 <laughs> 강의를 이제 아, 하겠다 그리고 못한 거죠. 약속을 못 지켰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그 뒤로도 제가 이제 청소년들 사례를 좀 하다 보니까 부모님들 상담을 하면서 부모님들 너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이 식이장애 자녀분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몰라서 정말 어떻게 개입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우시는 것도 봤고 제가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고통을 조금 더 덜어드리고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런 좀 부모님들이 정말 위로를 받고 이번에는 부모님들을 지지해주는 그런 좀 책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제 다음 책은 정말 이제 부모님이 어떻게 이 식이장애 자녀들을 바라보셔야 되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토하지 마. 폭식을 하면 폭식을 말리는 걸로 그냥. <laughs> 만약에 거식증 자녀면은 이걸 그냥 더 먹이는 쪽으로 이렇게 자꾸 표면적으로만 접근을 하시니까 정말 이게 어떻게 애착의 문제랑 연결돼 있고 부모님들이 어떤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한 또 책을 준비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도 좀 감정적으로 많이 수용해주고 그런 부분을 조금 건드려줄 수 있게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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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혹시 언제 예정이세요?
아마 내년에, 네, 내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아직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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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같이 이렇게 인터뷰 진행해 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너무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저기 대표님, 네, 어떻게 불러야 되죠?
네, 이따님, 이따님.
<laughs> 이따님, 같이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이런 주제로 또 이렇게 뭔가 얘기할 수 있는 장을 또 만나게 돼서 저는 또 개인적으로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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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또 이렇게 얘기 들으면서 저희 내담자분들도 생각나고 또 저도 많이 배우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책 나오시면 그때도 한번 <laughs> 그때 또 다시 <laughs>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laughs> 너무 좋죠. 네, 네, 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